안녕하세요. 반디세상 유기농원입니다. 오늘 11월 2일인데요. 날씨가 포근하고 참 따뜻합니다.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겨울이 시작되기 위해서 잠깐 마지막 가을의 향연을 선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굉장히 좋은 날씨네요. 저는 이곳이 더덕을 심어 놓은 곳입니다. 더덕을 시비니를 이용해 가지고 그 흙을 이렇게 덮어 두었는데요. 이 땅이 문제가 비가 오면 쉽게 유실이 되는 거죠. 그것은 대부분 땅이 좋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땅이 결집력이 없을 때, 그럴 때 생기는 현상입니다. 땅이 백고래가 이렇게 큰, 그리고 이 뭉쳐지는, 약간의 뭉쳐지는 결집력이 있는 이런 땅이 비가 와도 훨씬 유실이 적어지고, 그리고 또한 물빠짐이 좋을 뿐만 아니고 가뭄도 이렇게 적게 타는 그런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이 안 빠지면 가뭄을 적게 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은 이렇게 천만의 말씀이죠. 오히려 물이 잘 빠지는 땅이 가뭄을 훨씬 이렇게 적게 탄다는 것을 농사 짓는 분들은 그런 땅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 땅을 이제 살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비가 와도 웬만큼 비가 와도 땅이, 토양이 유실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저기 유황하고 그러니까 제가 만드는 유황하고 바오밥에서 만드는 바오밥 6000, 7500, 천사라는 이렇게 제품이 있습니다. 바오밥 6000은 토양 관주용, 그러니까 땅을 이렇게 좋게 하는데 기여를 하는 제품이고, 7500은 토양 병충해 방제, 아니, 토양이나 균이나 균을 이렇게 주로 잡는 그런 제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천사라는 것은 유기산입니다. 유기산이라는 게 상당히 흥미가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유기산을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식물도 화학물질을 생성해낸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식물이 만들어내는 화학물질, 그것을 전문용어로 phytochemical이라고 이렇게 하거든요. 이런 식물이 만들어내는 화학물질이 작물의 뿌리 근권 주위에 군집이 돼 있을 때 토양 내에 남아있던 비료기나 거름기 이런 것을 작물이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고, 마찬가지로 토양의 균들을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토양을 부드럽게 하면서 단단하게 하고 뭉쳐지지 않으면서 또 응집력을 발생시키는 그런 다양한 역할들을 하는 것들이 파이토케미칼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이 뭐 전문가들께서 이렇게 판단하실 때는 제가 약간 표현상의 문제는 있다고 하실는지 모르겠지만은 큰 틀에서는 이거는 확실한 진실이죠. 그러면 이것을 저는 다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clears throat> 유황이 살충살균 작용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토양 개량 효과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풍부히 뿌려주었을 때 결국은 땅이 결집력이 강해져 가지고 빗물에도 유실되지 않고 추위에도 강해지고 또한 비가 많이 와도 썩지 않는 이런 농산물을 이렇게 생산할 수 있는 기본적인 힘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보고, 이제 가급적이면 유황제품, 미생물, 미네랄 이런 것들을 많이 뿌려줘 가지고 여기 이 땅이 유실되지 않고 작물이 뿌리가 아주 깊게 내리면서도 건강하고 향이 강한 이런 항산화 농산물을 만들 수 있도록 지금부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마 올해는 이것으로서 여기 이제 더 이상 해야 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희석해 놓은 약이 조금 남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 될 때 한번 이렇게 다시 뿌려주면 훨씬 올 겨울을 버티는 힘이 훨씬 강해질 거고 내년에 발화율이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한 겨울이나 봄에 뭐 눈이나 비 이런 이렇게 기상 재해에 훨씬 강해지고, 또한 마찬가지로 얼어 죽지 않고 내년 봄에는 건강한 더덕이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이 토양 만들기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시고 노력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농업 잔재물을 활용을 할 줄을 모르는 것이 문제인데, 가급적이면 가을에 농업 잔재물, 예를 들어 고추대, 뭐 옥수수대 같은 거 이런 거, 이걸 반드시 뭐 로타리가 됐든 아니면 갈아엎기가 됐든 경운을 하셔가지고 이런 잔재물이 토양 속에 많이 들어가는 것이 퇴비를 이렇게 줄이는 그 첫걸음이고 땅을 살리는 게 첫걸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기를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마음은 바쁘시겠지만은 몸만 바쁘시고 마음은 여유롭게 건강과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